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술변화 법률제도 4주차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과학기술 규제 관련 법제의 체계와 내용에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벌써 4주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녹화가 저에게는 아직도 친숙하지 않습니다. 여러모로 불편하고 또 여러분들께 효과적으로 제대로 전달되고 있는 것인지도 의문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런 환경에 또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다 저의 그 영상 녹화도 발전적으로 진화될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모로 불편하시겠지만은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그 학문적 성과에 조금이나마 기여가 될 수 있기를 늘 기대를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과학기술 규제 관련 법제 체계와 내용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우선 과학기술 행정에 있어서 규제가 이제 왜 필요한가, 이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즉 사회는 개인의 공동생활에 의해서 이제 구성이 되고, 또 개인은 이 사회생활 속에서만 그 존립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회적 공동생활에 있어서 이 개인의 욕구에 대한 어떠한 제한이나 구속이 없으면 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사회적 공동생활도 성립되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개인과 사회의 그 논리적이고 그 현실적 이 대립은 우리가 늘 생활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인 욕구, 또 사회가 기대하는 또 많은 요구사항들, 이런 그 삶의 그 테두리 내에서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 대립을 하게 되고 또 갈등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이 사회의 구성원들의 같이 살아가기 위한 사회적 공동체를 영위하기 위해서는 이 개인과 사회의 대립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 즉, 개인에 있어서는 크게 사유화 등에 의한 그 내적 규제가 필요하고, 또 사회 통제 등으로 따른 등에 의해서 이제 외적 규제가 필요하다. 이러한 그 개인과 사회의 대립의 조정은 이런 내적 기조와 외적 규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러한 내적 기조와 외적 규제는 본질적으로 이제 관련이 되고 있다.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이런 그 사회적 형태에 있어서 규범이나 도덕 또는 관습, 법 이런 것이 이제 사회적 규제로 작동하고 있으며, 또 잘 알고 있는 이런 사회적 규제의 수단으로는 뭐 규범이 또 있지만은 또 포상을 한다거나 교육을 통한 규제도 있고, 또 제재적 수단들, 이른바 또 형벌 등을 통한 이런 이제 수단들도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규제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제 대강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이제 규제란 무엇이냐 이거죠. 규제의 이제 개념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규제라 하면은 국민과 기업의 활동에 제한을 가하는 일체의 이제 행정 조치를 말한다. 이렇게 이제 개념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법적으로 규제를 어떻게 이제 개념 정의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법적으로는 이제 그 규제라는 것은 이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특정한 행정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것으로서 법령 등이나 또는 조례, 규칙에 규정된 사항을 이제 규제다. 이렇게 이제 행정 규제의 개념을 행정규제기본법에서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적어도 법률상 규제라 하면은 이제 행정규제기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규제의 그 개념에 포섭될 수 있는 그 정의, 이것을 한번 이제 머릿속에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규제 유형에는 이제 그 어떤 것들이냐? 규제의 그 종류에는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대강 크게 보아서 이제 경제적 규제와 사회적 규제, 이렇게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제 경제적 규제라는 것은 바람직한 경제 질서의 구현을 위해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서 생산이나 유통, 가격 등 기업의 본원적인 경제 활동을 제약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제적 규제에는 진입 규제, 가격 규제, 공급 규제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사회적 규제로서는 우리가 이제 그 개념을 정리한다면은 사회 구성원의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해서 정부가 개인 및 기업의 사회적 행동을 규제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고, 이런 사회적 규제에는 이제 환경 규제라든가 또 안전 규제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규제는 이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가? 물론 이제 아까 규제의 필요성에서 규제의 이제 이론적 근거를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었고, 우리는 이제 이 법률 시간이니까 기술 변화 법률 제도에 관한 시간이니까 이제 법적 근거를 찾아봐야 된다. 그것은 모든 그 행정의 근거는 헌법에 도출돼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법치국가 원리에서 요청되는 사항이다. 이렇게 이제 첫 시간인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과 관련된 법률도 과학기술 행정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과학기술 행정을 지도하고 논리는 헌법적 근거에서 도출할 수가 있다. 즉 우리가 행정의 지도 원리에서 정리를 했던 민주국가 원리, 법치국가 원리, 사회국가 원리, 문화국가 원리, 공화국가 원리 이런 것은 과학기술과 관련된 법률을 지도하는 기본적인 지도 원리로서 작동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학기술 행정은 과 관련된 모든 법률은 헌법의 집행법이다. 또는 과학기술과 관련된 법은 이른바 구체화된 헌법으로서의 특성을 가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헌법이라는 것은 국가 및 국민의 사회생활에 관한 기본법으로서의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모든 법은 그 최고법인 헌법의 집행법으로서의 그 성격과 내용을 가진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헌법에는 모든 행정이 준수하고 실천해야 될 기본적인 법 원리, 지도 원리가 이제 규정되어 있고, 그에 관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첫 시간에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법치국가 원리, 민주국가 원리, 이런 것은 우리가 잘 익히 알고 있고, 또 사회국가 원리, 또 문화국가 원리도 이제 공부를 했고, 제가 오늘 특별히 이제 지도원리로서 지난번 첫 시간에 제가 언급하지 않았던 이제 공화국가 원리, 이런 것도 그 모든 그 행정에 있어서 지도원리로서 작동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이 공화국가 원리라는 것은 그 우리 헌법 제1조 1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그 민주공화국, 우리 헌법 제1조 1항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 나온다. 이렇게 규정하고, 이것은 우리 헌법 제1조는 민주주의 국가 또는 행정의 기본 원리이며 과제이며 이렇게 분명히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공화주의라는 것은 이것을 이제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것은 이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금 현재 그 법학자의 그 통설은 이제 방금 그 말씀드린 우리 헌법 제1조 1항을 형식적으로 해석을 해서 군주제의 부정을 의미하는 소극적 의미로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화주의의 이제 적극적, 실질적 내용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와 같은 헌법 원리로 흡수되어 발전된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공화국이라는 것은 단지 국가 조직의 원리로서만 이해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공화주의 원리를 이제 단지 국가 조직의 원리로 이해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제 군주제의 부정 이외에 다른 원칙들을 도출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에 관해서는 제가 뭐 나중에 이 강의 시간 이외에 다른 자리를 빌어서 한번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쨌든 이런 공화주의, 우리 헌법상의 공화국가 원리, 이 공화주의 원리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제 공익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국가든 공공주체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해야 한다는 것이죠. 공익이 국가 목적이라는 점은 이미 오래전부터 인정되어 왔고, 따라서 국가는 공익에 부합하게 활동할 헌법적 의무를 부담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이 국가의 공공주체 공익 의무라는 것은 민주국가 원리에서 도출되는 정당화 의무와 동전의 앞뒷면을 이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 공화국가 원리는 과학기술 행정에 있어서도 지도 원리로서 작동을 한다. 따라서 이 국가의 과학기술 행정은 그 목적 내지 목표와 관련해서만이 아니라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의 사용에 있어서도 공익에 의해서 정당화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과학기술 행정의 지도 원리로서 제가 빠뜨렸던 공화국가 원리의 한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그 주제 이제 실질적인 그 헌법적 근거는 이제 어떤 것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본다면은 우리 그 헌법 제37조 2항을 보면은 기본권 제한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37조를 보면 제1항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보장된다. 그러면서 이제 제2항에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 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37조 2항의 이러한 규정 내용은 소위 말하는 법률 유보 조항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이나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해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즉, 과학기술에 관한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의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제한할 수가 있는데, 뭘로 제한하라는 것이죠? 즉 법률로서 제한하라는 법률로. 그러나 이 법률로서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있다. 즉, 이 법률로서 과학기술에 관한 자유와 권리를 제한하는 경우에도 이러한 과학기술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는 것이 이른바 이제 법률 유보 조항으로서 과학기술 행정에 대한 규제 원리로서 작동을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하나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헌법 제119조 2항, 소위 말하는 이제 경제민주화에 관한 규정입니다. 즉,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성장 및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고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를 위하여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우리 그 헌법 제119조 2항은 이제 국가는 이제 국민 경제 성장, 안정, 방금 이제 읽어드린 여기서 보인 바와 같이 규제와 조정, 민주화를, 경제 민주화를 위하여, 즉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헌법상 이 경제 질서의 근간은 우리 헌법 제119조 제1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개인과 기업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을 하면서 이 119조 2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국가의 규제와 조정을 두 축을 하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즉, 우리 헌법의 경제 질서에 관한 근본적인 입장은 개인과 기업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을 하고 국가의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조항을 가지고 있다. 즉, 이것은 제가 우리 과학기술 행정의 지도 원리에서 말한 사회국가 원리의 한 내용을 이루고 있다. 즉, 사회국가는 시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을 때 국가의 개입을 긍정시하는 이런 입장이다. 이것은 우리 헌법 제19조, 119조 제2항을 통해서 우리나라 헌법의 사회국가 원리 내지는 복지국가 원리를 이제 도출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우리 헌법 제119조 2항은 시장 경제를 보장하면서 이 보장의 조건으로서 국가의 규제와 조정의 임무를 부여한 것입니다. 따라서 과학기술 행정의 과학기술에 대한 자유와 권리, 과학기술이 시장에서 경제적으로 제대로 작동되게 보장을 하면서 또 국가에게 규제와 조정의 임무를 이제 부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뭐 이 경제의 영역이나 또 이 과학기술 행정에 포함한 그 경제 행정의 영역에서는 광범위한 규제와 조정이 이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방금 우리 앞에서 본 이 헌법 제37조 2항이 이제 일반적인 기본권 제한에 관해서, 즉 모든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의 일반적인 그 기본권 제한에 관해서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헌법 제119조 2항이 국가의 규제와 조정에 관하여 특별히 규정한 것은 경제적 이 질서의 영역에서 입법자에게 더 광범위한 형성의 여지를 이제 부여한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것은 제 개인적 견해가 아니라 많은 법학자들의 이제 공통적인 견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규제 또 이제 법률적 근거로서는 이제 기본법과 이제 단행법으로 구분할 수 있고, 과학기술 행정에 관한 기본적인 규제 사항은 행정 규제 법정주의를 규정하고 있는 행정규제 기본법에서 이제 대강의 윤곽을 살펴볼 수가 있고, 또 그 외에 이제 과학기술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단행법에서 규제의 내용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과학물질관리법이나 개인정보법 등에서도 규제의 다양한 근거를 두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일단 규제의 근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녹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